오늘 우리 읽으신 말씀 가지고 로마서 강해 12번째 시간으로 썩어질 것과 영원한 것, 썩어질 것과 영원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리고 지지난 시간에도 21절을 우리가 같이 봤지요. 불의로 진리를 막아서는 그런 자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 보았습니다. 지난주에는 21절의 후반부를 보았는데요. 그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를 말해주고 있는데 그들의 생각이 먼저 허망하여졌다, 그렇게 말씀했지요. 허망이라는 단어는 어리석게 만들다, 이런 뜻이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마음이 또 어두워져서, 어두워진다는 거는 분별하지 못한다는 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악한 것이 옳은 줄 알고 악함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거나 옳은 것을 막아서거나 그런 일들을 계속하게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미국 사회의 모습을 보면서 그 미국 사회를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의 모습을 좀 비춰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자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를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 안에서 우리 삶 가운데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자는 말씀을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눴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은 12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말씀 함께 볼 텐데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자들, 그들의 삶을 23절에 결론 지어 이렇게 말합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우상으로 바꿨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불의를 가지고 진리를 막아서게 되면 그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다른 것들과 바꾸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섬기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이라는 것이요. 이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을 한마디로 얘기하는 단어가 이겁니다. 썩어질 것이라는 거죠. 반면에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기서부터 하나님과 하나님이 아닌 것이 차이가 나기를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영원한 것은 썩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영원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든지 소멸하고 썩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그 사람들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그 하나님과는 비교조차 할 수도 없는 썩어 없어질 우상의 것들과 바꾸게 되는가? 여러분, 십계명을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오죠. 우리가 지난 시간 십계명을 함께 공부했는데요. 1계명과 2계명의 말씀을 다 배웠어요. 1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였고요. 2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였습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이 2계명을 말하는데 사람들이 왜 우상을 만드는가? 그것에 대하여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말씀이 출애굽기 20장 4절입니다. 그냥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게 아니라 너를 위하여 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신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 가운데는 뭐가 들어있냐면 이런 거예요. 사람들이 우상을 만드는 모든 이유가 자신을 위하여, 자신의 욕망을 위하여 우상들을 만들고 그것들을 섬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뭐 돌이나 나무에게 절을 하고 뭐 동물에 만든 우상들에게 절을 한다 그래서 그것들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깊은 마음에는 그걸 통하여 이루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을 섬긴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자신의 욕망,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섬긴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들고 숭배하는 모든 것은 우상 자체를 섬기는 게 아니라 자기의 욕망을 섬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KBS에서 오래전에 차마고도라는 그런 다큐멘터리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굉장히 재밌게 봤었는데요. 총 6부로 구성되어 있고 그 중에 2부가 여기 보면 순례의 길이라는 제목이에요. 순례의 길. 어떤 내용이냐면 중국의 쓰촨성에서 그 티베트 불교의 성지인 라싸까지 이 순례하는 순례자들을 이렇게 다큐멘터리로 담은 거예요. 여기 보면 이 사람들이 그 순례길을 따른 순례자들인데요. 딱 봐도 얼굴이 검고 완전히 좀 말라붙어 있고 뭔가 남루해 보이고 가난해 보이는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들이 그 쓰촨성에서 티베트 불교의 성지인 라싸까지 순례길을 가는 겁니다. 쓰촨성에서 라싸까지는 한 2000km가 걸린대요. 그래서 여러분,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그 경부고속도로 이용하면 412km인데요. 그러니까 2000km는 서울 부산을 두 번 왕복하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번 더 가는 그 거리예요. 거기까지 이제 순례길을 갑니다. 이렇게 라싸까지 가는데 그냥 걷지 않아요. 오체투지라는 것을 하는데요. 오체투지는 이런 거예요. 여기 보면 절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두 손, 바닥, 무릎, 그리고 이마를 땅에 대면서 절하는 거예요. 이게 오체투지입니다. 이걸 5000km 가는 동안 어떻게 하냐면 5걸음 걷고 오체투지하고 5걸음 걷고 오체투지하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막 어렵겠어요. 5걸음마다 이렇게 절하는 거예요. 또 일어나 5걸음 걷고 또 절하고. 그래서 이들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가죽으로 막 덧대고요. 이 손에는 나무를 막 덧댑니다. 그래서 이거 장갑을 끼고 가죽을 하고, 그러니까 이 손에 덧대는 장갑은 한 60컬레 정도가 필요하대요. 그리고 여기 있는 그 가죽도 여러 걸레가 필요하고 그것들을 막 꿰매서 하면서 6개월에 걸쳐서 라싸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 순례를 시작하면 목숨 걸고 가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보호장구를 한다고 해도 보호가 되겠어요, 몸이? 그러니까 막 이마가 다 깨지고 손에 물집이 잡히고 막 사방이 다 몸이고요. 막 몸이 막 다 망가지면서 6개월 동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목숨 걸고 가야 되는 거죠. 이 길을 KBS에서 그 다큐팀들과 함께 이제 간 거예요. 근데 궁금하잖아요. 왜 이들이 이런 오체투지를 하냔 말이죠. 왜 이런 순례길을 가냔 말이에요. 왜 목숨을 걸고 2000km를 넘는 그 길을 그들이 왜 순례하냐는 거예요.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사람들도 이제 궁금하니까 출발하기 전에 그 모닥불 앞에 모여놓고 물어봐요. 왜 이런 일을 합니까? 그랬더니 순례를 떠나면서 이들이 다 한마디씩 하는데 되게 멋있게 얘기합니다. 남을 위해 기도하고 선함을 자기 안에 간직하고 자비와 연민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려고 우리가 이런 길을 갑니다. 막 이런 말을 해요. 그리고 이제 순례길이 끝나고 나서 6개월 후에 라싸에 도착하죠. 여러분, 그렇게 해서 라싸까지 갔어요. 근데 그 라싸를 바라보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 고행이 끝나는 날 아닙니까? 너무 막 기쁜 거예요. 제가 이 라싸를 도착하면 하고 나서 이들이 웃는데 그 웃음이 제일 밝더라고. 그 다큐멘터리 보는 내내 밝은 막 얼굴을 하면서 그 이제 라싸 딱 도착하니까 그 불상이 있는 성지까지는 막 뛰어가더라고.
그런데 불러놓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어봐요. 소감이 뭐냐고. 그러니까 이들이 밝게 웃으면서 말하는데 보니까 제가 그때 속마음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들이. 우리가 고행했으니, 이러한 순례길을 끝까지 갔으니 우리가 다음번에 환생할 때는 더 높은 신분의 사람으로 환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활짝 웃으면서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막 멋진 말을 하고 막 세계 평화를 위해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남을 위해 기도한다 그러고 막 그랬지만 정말 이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지금의 삶이 고달프고 힘드니 다음 생이라도 더 좋은 생으로 태어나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오체투지를 하고 2000km가 넘는 길을 걸어왔던 거예요. 그 마음속의 욕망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오체투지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순례길을 간 거죠. 제가 이 다큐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상을 섬긴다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허무한가 말이에요. 얼마나 불쌍한가 말이에요. 자신들이 추구하는 그것이 다 썩어서 없어질 것이라는 걸 모르고 2000km를 5걸음 걸을 때마다 오체투지 한번 하고 그 고행을 목숨 걸고 하면서 그렇게 온 게 너무 불쌍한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다음 생이 없다는 것을 알면 얼마나 허무하겠어요. 그 고행의 시간을 여러분 누가 보상해 줍니까? 여러분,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우상의 형상으로 바꾸는 자들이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의 욕망을 섬기고 자기의 삶에 뭔가 더 좋게 만들기 위하여 이런 일을 하지만 결국은 그 끝에는 썩어서 없어질 것, 그것들밖에 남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현수막인데 이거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여기에 보면 아마 이 은증미륵을 보수하고 무슨 봉헌 예배 같은 걸 드리나 봐요. 우리로 치면. 이걸 딱 해놨더라고. 근데 그 밑에 뭐라고 써 있냐면요, 이렇게 써 있어요. 꿈이 이루어지는 절 관촉사. 그러니까 이게 소원이 이루어지는 절이라는 거야. 여러분, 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마음을요, 이게 알려주는 말인 것 같아요. 그거를 이용해서 자기의 욕망을 섬기고 꿈이 이루어지기 바라지만 여러분, 그 끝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썩어서 없어질 것, 그것밖에는 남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요, 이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따라 살라는 거예요. 우리가 따라갈 것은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썩어 없어질 것을 따라서 살지 말라는 거예요. 혹여나 여러분, 우리 가운데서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의 어떤 욕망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마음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만 교회에 나온다면 썩어질 것을 따라가는 사람들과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제가 교회 앞에다가 이렇게 크게 현수막을 해가지고 소원이 이루어지는 교회 평화교회 이렇게 써놨다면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이게 어색한 거예요? 저는 이거 어색하지 않아요. 우리 교회도 소원이 이루어지는 무언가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축복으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가려지고 교인들은 썩어질 것을 쫓게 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썩어질 것과 썩지 않을 것이 너희들 앞에 있는데 어느 것을 따라갈 것이냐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어느 것을 따라서 믿을 거냐 말이죠. 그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영원한 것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따라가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보면 그것은 썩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영원한 것이어야 하니까 항상 거기 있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줘야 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따라가야 돼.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영원토록 있는 것, 바꿔지지 않는 것. 여러분, 시대에 따라 변하면 그 진리가 아니에요. 어느 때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그랬다가 어느 때는 하나님이 원숭이를 만드는 방법으로 세상을 만들었다 그랬다. 그럼 그건 진리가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요, 종류대로 만드셨어요. 사람은 사람으로, 원숭이는 원숭이로. 제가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지금 한국교회에 이 유신진화론, 진화의 방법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그럴듯한 이론이 청소년들의 마음을 다 수여잡고 있습니다. 너무나 심각한 것이죠. 불의를 가지고 진리를 막아서는 사람들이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될 수 있으면 없애고 막아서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원한 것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지금도 그렇게 자기들의 모든 열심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막아서고 있어요. 역사 안에서 보면 이런 그 세상의 왕들, 영향력이 있는 자리에 앉았던 독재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없애려는 시도를 계속했어요. 이것은 다 무엇이냐? 성도들이 썩어질 것을 따라가게 만들기 위하여 그렇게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것이죠. 예레미야 36장에 보면은 7세기 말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이요, 자신의 뜻과 반대되는 말씀이 적혀 있다 그래서 신하들이 보는 앞에서 말씀책을 면도칼로 찢어서 화롯불로 태웠습니다. 이게 그 장면 이걸 그려놓은 거거든요. 말씀을 없애면 자기의 뜻대로 통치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뿐만 아니라 말씀을 기록한 선지자들까지 다 잡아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렇다고 말씀이 없어집니까? 그렇지 않죠. 도리어 몇 년 후 여호야김 왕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포로로 끌려갑니다. 쇠사슬에 끌려가요. 거기서 비참한 죽음을 맞죠. 18세기의 프랑스의 철학자 볼테르, 이 사람이 살아있을 때 이런 말을 해요. 성경은 쓸모없는 책이므로 100년 안에 없어지고 말 거다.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그가 1778년에 죽는데요. 죽고 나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가 죽은 지 50년이 지난 후에 그 볼테르가 살아있을 때 자기의 책을 출판하기 위해서 만든 출판사가 있는데 그 출판사에서 성경을 인쇄합니다. 200년 후에는요, 볼테르가 살았던 집이 프랑스의 성서 공회가 됩니다. 성경을 조롱하던 그 사람의 집이 프랑스 전역으로 성경을 배달하는 전진기지가 된 거예요. 여러분, 볼테르가 죽은 지 한 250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가 어떤 말을 했는지 기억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도 여전히 성경은 우리 곁에 남아서 살아서 숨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소련의 서기장이었던 스탈린이요, 1922년에 러시아를 장악하고 성경 금지법을 제정하고 소련 내의 성경을 다 없애려고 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없어지지 않았어요. 스탈린이 죽고 나서는 소비에트 연방의 수상이었던 니키타 호르쇼프라는 사람이 앞으로 3년이 못 되어 성경은 없어질 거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도리어 여러분, 그 말하고 3년도 안 돼서 호르쇼프는 심장마비로 죽었습니다. 사라진 것은 성경이 아니라 그들이 다 없어지고 말았죠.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 군주들, 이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썩어질 것을 따라가게 만들려고 성경을 없애고 자기의 마음대로 세상을 통치하려고 했지만 지금 그들은 다 죽고 없어졌지만 도리어 성경은 여전히 살아서 우리 곁에 숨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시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게 만들 수도 없죠. 그래서 여러분, 이 영원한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거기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영원한 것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곁에 영원한 것과 썩어질 것이 있다고. 영원한 것을 쫓아 살았던 사람이 있어요. 제가 그분 한 분을 좀 소개하기를 원하는데요. 이 사람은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님이에요. 이분이 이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바보가 아니다. 이런 말을 남겼어요. 28살에 아마존에서 순교하신 분입니다. 짐 엘리엇은 그 당시에 그 시카고의 그 명문대학이에요. 휘튼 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한 수재였어요. 그 졸업한 후에 남미의 그 에콰도르 아마존 유역에 선교사로 지원하고요. 자기 친구들 4명의 동료 선교사들과 함께 아마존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이는 이분들이 짐 엘리엇과 함께 선교지로 들어갔던 5명의 선교사들이에요. 화면 왼쪽부터 로저 요드리안, 피터 플레밍, 짐 엘리엇, 이네트 세인트, 에드 맥컬레. 이들이 들어간 직후에 처음에 아우키 인디안들, 원주민들을 만났을 때 이 원주민들이요, 창과 칼을 가지고 이 5명을 다 죽여요. 도끼에 찢어지고 창에 찔려서 잔인한 죽임을 당합니다. 나중에 이제 미국에 와서 그들의 시신을 수습했는데요. 보니까 선교사들이 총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조사해 보니까 총을 한 발도 쏘지 않았더라고요. 자기를 막 죽이러 온 원주민에게 총을 쏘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5명이 죽었거든요. 그 당시에 미국 사회에 이들의 죽음이 큰 이슈가 됐어요. 자기 국민 5명이, 미국이 그렇잖아요. 자기 국민 한 명만 어떻게 돼도 막 난리인데 그 당시에 자기 국민 5명이 잔인하게 이렇게 살해당했으니까 난리가 났죠.
그러던 중에 그 시카고의 한 신문사의 기자가 이들의 죽음을 보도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것이 얼마나 불필요한 낭비인가. 이렇게 전도 유명한 청년들이 알지 못하는 땅에 가서 이렇게 젊은 나이에 허무한 죽음을 맞았으니 이게 얼마나 불필요한 낭비인가. 이러한 제목의 신문기사를 내면서 이 순교한 선교사님들을 막 비난했어요. 그때에 짐 엘리엇의 아내 엘리자베스가 그때 어린 아들이 한 명 있었거든요. 자기 젊은 자기와 어린 아이들을 남겨두고 순교한 남편을 비난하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해요. 말씀 삼가하십시오. 낭비라니요. 내 남편의 죽음은 낭비가 아닙니다. 내 남편은 전 생애를 바로 이것을 위해서 준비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짐 엘리엇이 19살 때 적었던 일기를 보여줘요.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이렇게 써 있었어요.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결코 미련한 사람이 아니다. 불과 19살의 나이에 이렇게 써놨어요. 모든 기자들이 이것을 보고요, 입을 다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짐 엘리엇과 4명의 선교사의 죽음은 그 당시에 미국 사회에 큰 울림을 주죠. 그러나 여러분, 이 짐 엘리엇과 친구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더 놀라운 이야기는 그들이 죽은 이후에 펼쳐집니다. 짐 엘리엇의 아내 엘리자베스가 간호 훈련을 받고요, 남편을 죽인 아우키 인디안을 찾아갑니다. 1년 후에. 5년 동안 아무 얘기도 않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우키 인디안들 병자들을 치료해줘요. 이게 그 엘리자베스 엘리엇의 사진이고요. 원주민들을 교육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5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엘리자베스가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가야 됐습니다. 그때 아우키족의 추장이 와서 물어봐요. 아, 도대체 당신은 누굽니까? 어떻게 이렇게 조건 없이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우리 부족에게 와서 이런 사랑을 베풀어 줍니까? 그때 엘리자베스가 이렇게 말해요. 나는 당신들이 5년 전에 죽였던 그 선교사들, 그 남자들의 아내 중에 한 사람입니다. 아우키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우키족들이. 그렇게 깜짝 놀라는 이 아우키족들에게 엘리자베스가 말해요. 그때 내 남편이 당신들을 향하여 가지고 왔던 그 사랑을 내가 전하기 위해서 내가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악독한 사람들이라도 어떻게 이런 분위기에서 감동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어떻게 이런 사람의 말을 무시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아우키족들이 다 모여서 엘리자베스가 전해주는 복음을 듣습니다. 그 후에 아우키족이 어떻게 되냐면 복음을 받아들이고요, 예수 믿는 부족이 돼요. 그리고 그 마을에 교회가 생겨나고 그들은 다 세례를 받고 기독교인이 되고요. 이 스크린에 보면 이 증명사진처럼 나와 있는 이것이 2015년 6월 달에 엘리자베스 소천했거든요. 소천하기 얼마 전에 사진이에요. 그리고 이 나머지는 원주민을 가르쳤을 때의 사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 교회가 생겼다 그랬잖아요. 그 교회가 생기고 나서 그 교회의 담임 목사로 누가 오냐면 짐 엘리엇과 함께 순교했던 선교사 중에 한 분인 네이트 선교사의 아들 스티브 세인트 선교사가 와서 그 마을의 교회의 담임 목사로 재직하고 있어요. 더 놀라운 것은요, 그 교회의 장로와 교사로 섬기는 사람들이 짐 엘리엇과 친구들을 창으로 찔러 죽인 사람들, 그 사람의 아들들, 자녀들이 와서 교회를 섬기고 있는 거예요. 이들이 다 예수 믿고 변화되고 선교사님의 후손들은 그들을 다 용서하고, 그래서 그 교회가 하나님을 믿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지금도 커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짐 엘리엇과 친구들, 가족들의 이야기는 그 후에 전능자의 그늘이라는 책으로 출간됩니다. 이것이 창끝이라는 그 짐 엘리엇과 선교사들을 죽였던 그 창 이름을 따서 창끝이라는 제목의 영화로도 만들어져요. 책을 읽고 영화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받는 거예요. 이 사진이, 이 세인트 선교사의 사진이 창끝이라는 영화가 처음 우리나라에 상영될 때 한국에 와서 그 아버지와 아버지의 친구분들의 이야기, 그리고 엘리자베스의 이야기를 간증할 때 찍은 사진입니다. 여러분, 짐 엘리엇과 그 친구들은 1956년에 죽었어요. 그러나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위하여 살았던 그들은 지금도 썩어지지 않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남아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반면에 썩어질 것을 붙잡고 불의로 진리를 막아서고 성경을 없애겠다고 장담했던 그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썩어질 것만 남겨둔 채 인류에 해악을 끼치고 그렇게 죽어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썩어 없어질 것을 쫓는 사람과 영원한 것을 쫓는 사람들의 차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저 여러분은 무엇을 따라 살고 있습니까? 썩어질 것입니까? 아니면 영원할 것입니까?
오늘 이 말씀의 거울에 우리를 돌아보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내 삶을 드리고 있는가 말이죠. 아니면 감춰진 자아로 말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하지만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같이 썩어질 것을 따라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우리 삶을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이 안내해 주는 대로, 여러분, 영원하신 말씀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원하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자들이 되어 짐 엘리엇과 그 친구들의 삶처럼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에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 우리 자녀들의 기억 속에 살아남아서 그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삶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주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잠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